굿모닝 제나님들, 팔월 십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내일은 광복 팔십 주년이 되는 날이죠. 일제강점기 삼십오 년 동안 우리는 이름과 말, 문화와 땅까지 빼앗겼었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그 모든 것을 되찾아 해방이 되었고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날 역시 팔월 십오일이라 이 두 가지를 모두 기리는 날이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모국어, 한글, 그리고 경제성장 및 자유, 문화, 컨텐츠 이 모든 것들이 독립운동가와 전 국민들이 목숨을 걸고 지켜낸 덕분이기도 하기에 자, 적어도 이 광복절만큼은 그 뜻을 기리고 숭고히 되새겨보는 날 되시기를 바라며 자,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제나님들 컬러 스탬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초록색, 분홍색, 노란색, 파란색입니다. 선택 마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입니다. 자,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나 챕터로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카드나 컬러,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 들어주시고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일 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자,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파란 제나님들의 오늘 이틀 동안의 타로 리딩 카드는 바로 어, 우리 교황님 카드가 나왔는데요. 자, 교황님 카드 일단 메이저 카드이기 때문에 영향력이 강하겠다. 자, 교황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좀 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어떤 영적 존재이기도 하면서 뭔가 누군가에게 되게 깨달음과 가르침을 주고 그 반대급부로서 어떤 존경과 신뢰를 얻는 그런 존재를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 파란 제나님들이 이렇게 뭔가를 주는 존재일지 혹은 내가 그러한 사람을 좀 이렇게 바라보면서 뭔가를 깨닫게 되고 답을 찾게 되고 어, 도움을 얻게 되고 이런 쪽이 어, 해당이 될지는 파란 제나님들마다 다 다르실 겁니다. 여하튼 이 교환 카드는 그렇게 뭔가를 해결해주고 어, 그리고 뭔가의 어떤 지침을 세워줄 수 있는 그런 멘토와도 같은 역할을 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우리 파란 제나님들이 그렇게 되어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뭐 더할 나위 없는 업을 쌓는 행위가 될 것이고, 자, 만일 내가 그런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정말 적정한 때에 딱 필요한 적임자, 멘토, 어, 혹은 정말 어, 아주 딱 답을 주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귀인을 좀 만나게 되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필요한 그 에너지에 따라서 잘 활용을 하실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자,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입장이라고 한다면 누군가에게 정말 귀인과도 같은 그 한 줄기 어떤 그 사막 속의 오아시스 같은 그런 역할을 내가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대단히 큰 역할을 하는 게 될 테고, 내가 반대로 그런 입장을 찾는 사람 쪽이라고 한다라고 할 때도 이게 딱 적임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어, 굉장히 좀 혼자서 고군분투해야 되고 힘들 수 있는데 그걸 딱 찾아낼 수가 있는 것 또한 우리 파란제나님들의 복이기 때문에 여하튼 어떤 쪽이든 어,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실 수 있는 카드가 되시길 바라며, 좋은 카드를 여쭤봤더니 삼십칠 번 카드가 나오네요. 이 카드는 우리 그 일반 타로 카드의 타워 카드랑 비슷한 거라고 말씀드렸죠. 뭔가 이렇게 약간의 내가 예상하지 못한 변수가 발생이 된 거예요. 어, 어, 다리 지나가야 되는데 다리가 끊어졌어. 그럼 어떡해? 뭐 뒤로 돌아서 다른 길로 가던가 해야 되는데 뒤에 차들 쭈르륵 늘어서 있으면 뒤로 뺄 수도 없잖아요. 그럼 결국 얘가 뭐 다시 이렇게 건너갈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수선되는 것까지 좀 지연되더라도 기다려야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죠. 이 문제를 누군가가 해결해 줄 때까지. 자, 그런 것에 있어서 분명 답을 찾을 수 있을 거라는 거죠. 뭔가 문제가 터졌어. 변수가 생겨서 어, 예정대로 진행되어야 하는 데에서 뭔가의 변수가 발생이 된 상태라고 한다면 거기에서 누군가 우리 초록제나님들에게 도움을 요청한다라고 하면 제나님들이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도움을 필요로 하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런 멘토라든가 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이러한 어떤 발생된 그 변수를 좀 벗어날 수 있는, 그래서 지연되고 조금 다소 답답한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겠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으니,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된다라고 해도 당황하거나 짜증내시거나 하지 마시고 얼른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던가, 아니라고 한다면 어, 또 이런 것에서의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빨리 수소문해서 찾아서 해결을 하실 수 있다라고 한다면 교황님 카드가 든든하게 메신저 역할을 해줄 거기 때문에 반드시 길은, 길은 찾을 것이다 라는 부분 믿고 행동하시는 이틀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로즈 삼 톤, 가장 짙은 톤의 로즈 컬러 나왔네요. 아, 로즈 삼 톤 컬러를 갖다 두시고 우리 파란 제나님들, 자, 이 교황의, 어, 교황은 다른 의미로 이런 메신저의 역할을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 결국은 사람들이 뭉쳐서 그 문제를 해결을 하고 답을 찾아 나가는 그 과정 속에 이런 메신저의 역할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파란 제나님들 잘 메신저를 활용하셔서 어떠한 상황 안에서도 그 답 잘 찾아서 내실 수 있는 그런 이틀 보내시고 저희는 주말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초록제나님들의 이틀 동안의 타로 카드는 바로 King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네요. 자, King of Pentacle, 펜타클의 왕이죠. 예, 뭐, 어, 돈이 많으시겠어요? <laughs> 라는 직관적인 의미라기보다는 약간 뭐 정말 재물적인 요소로서 진짜 뭐 십오 일이 급여일이어서 어, 오늘 미리 땡겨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고, 그런 것과 상관없이 펜타클 자체가 굉장히 현실에서의 안정을 추구하는 그런 카드다 보니 뭔가 이틀 동안에 대단히 어, 내가 뭔가 안 해보던 걸 도전하거나 어떤 새로운 걸 해보거나 이런 게 아니라 굉장히 내가 익숙한 대로 루틴대로 조금 안정을 지향하면서 이틀간의 시간을 보내겠다라고 보여요. 자, 원래가 항상 이 광복절이 낄 때가 되면 약간 휴가 막바지를 그때를 껴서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번 같은 경우도 또 주말을 앞두고 있다 보니 어, 약간 그 휴가를 또 이번에 활용해서 오늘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주변에 보니까 계시더라고요. 자, 그렇게 가는 어떤 일정 안에서도 조금 되게 어, 이렇게 좀 여유 있게, 그리고 좀 평화롭고 안정되게 내게 익숙한 것 위주로 뭔가 일정을 짠다라든가 그런 식으로 운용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 초록제나님들의 오늘 내일 이틀 동안은 대단히 조금은 어, 이렇게 좀 뭔가 지켜내고 어, 보수적이고 안정적이고 이런 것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이틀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럴 때 좀 생소한 거를 해야 하거나, 아, 뭔가가 좀 들쭉날쭉한 어떤 어, 이 에너지 변화가 느껴지거나 이러면 대단히 불편할 수 있거든요. 본인은 보수적이고 지켜내고 싶고 안정을 지향하는데 뭔가의 그런 변수가 발생하는 걸 선호하지 않는다라는 의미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귀신같이 어, 변수가 발생되는 카드가 좋은 카드로 나오잖아요. 자, 이 오십 번 카드 같은 경우는 장애 카드란 말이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우리가 어디를 운전해서 가는데 타이어가 터졌어요. 자, 그러면 긴급 출동을 부르겠죠, 보험사를. 그럼 와서 해결을 해주겠죠. 타이어를 뭐 수리를 해주든 교체를 해주든. 그래서 어, 그 문제가 해결이 되면 다시 가던 길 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정도 한 뭐 기다려서 그거가 해결되는 한 삼, 사십 분은 어, 지체되고 지연이 될 수가 있죠. 이 카드가 딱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약간의 문제가 발생될 수 있어. 근데 그거 일시적이야. 좀 살짝 지연되는 거고 얼마든 극복이 가능한 거니까 음, 뭐 계속 모든 스케줄이 다 펑크가 난다든가 어, 모든 일정이 뒤죽박죽이 된다든가 이게 아니란 말이죠. 뭔가 살짝 꼬일 수는 있겠다. 그러나 어, 일시적인 거고 다시금 다시 원래 내 예정대로 이렇게 안정되게끔 흘러갈 수 있으니 내가 괜하게 여기에서 감정에 휘둘려 가지고 나머지 거 다 취소해버리고 막 짜증 부리고 씩씩거리고 이렇게 되면 내 일상이 엉망이 되는 거죠. 자, 뭔가의 변수가 발생했다. 근데 그거는 얼마든지 극복 가능한 잠시 동안의 문제일 뿐이다. 그러니 내가 여기 휘둘릴 필요는 없겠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해 드린다라고 한다면 아, 이런 상황이 발생돼도 아마 유연하게 잘 대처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제이드 민트 컬러 나왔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되시면 민트 초코칩 아이스크림을 하나 드시면서 워워 캄 다운 하시면서 그 약간의 지연 상태를 잘 넘기신 뒤에 그리고 내가 원래 하려던 대로 잘 이틀 동안의 일정 보내시고 오시기를 응원할게요. 자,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제 리딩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분홍 제나님들의 이틀 동안의 타로 카드는 바로 팔 번 펜타클 카드가 나왔네요. 자, 연휴가 있건 광복절이어서 어떤 그 굉장히 뭐 국가적으로 뭔가를 역사적인 어떤 의미를 기리건 어쨌건 나는 그것도 그거지만 내 할 일 어, 굉장히 열심히 하는 그런 이틀을 보내겠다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이게 꼭 뭐 일적인 것에만 해당이 되지는 않아요. 물론 장인정신 카드이라서 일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내가 그 이틀 동안에 해야 했던 뭔가의 일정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일정에 되게 집중하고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거다라는 거죠. 오늘 출근했다라고 하면 오늘은 내 출근해서 어 이제 내일부터 주말까지 쭉 쉴 거니까 그때 것까지 약간의 좀 그 공석에 대한 걸 대비해서 뭔가를 열심히 일 잘 마무리해 놓고 유종의 미 거두고 이제 떠난다든가, 내일은 어, 광복절이라 휴일이라 쉬는 날이기는 하지만 나는 쉬는 날도 내가 할 것들에 대한 일정이 빡빡하게 딱딱 다 차져 있고 난 그걸 되게 어, 정말 어, 하나도 이렇게 게으르게 늘어지지 않고 다 해내는 약간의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겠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분홍제나님들은 어, 뭔가 이런 어떤 큰 어, 리듬이 깨지거나 이러지 않는, 그냥 이틀 동안 굉장히 딱 정해진 내 루틴대로 뭐 운동할 거면 운동하는 거고, 뭐 어디 나가서 뭘 해야 할 거면 해야 하는 거고, 이런 것들, 혹은 이미 좀 늦은 휴가를 떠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거기에 정해진 일정대로 굉장히 집중해서 열심히 잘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겠다. 그러니까 약간 시간을 허투루 쓰거나 이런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알찬 이틀을 보내고 오시지 않을까 하는 카드의 흐름이네요. 자, 아, 우리 조언 카드 여쭤봤더니 사십사 번 명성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는 뭔가 입소문, 유명세, 뭐 빵빠레, 빵빠레 원래 축하할 때 불러주는 그런 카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에, 뭐 아까 얘기했듯이 이런 그 연휴를 끼고 휴가를 가시든 아니면 일정상 어디를 나가시든 이럴 때 뭔가 조금 유명한 곳, 약간 명소 이런 곳을 찾으시는 우리 분홍제나님들도 계실 수 있겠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 입소문 난 곳, 맛집이라고 소문난 곳에 웨이팅하면서 뭔가 좀 한번 소중한 사람과 함께 다녀온다든가 이런 것도 내 열정과 이렇게 열심히 집중하는 그런 어떤 에너지가 없다라고 하면, 아우 날도 덥고 아우 후덥지근하고 귀찮아, 뭘 그렇게까지 웨이팅까지 해가면서 맛집을 가야 돼 이러면서 안 갈 수 있잖아요. 그러나 그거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 자 그래 좋아, 그런 것도 한번 해보는 것도 다 좋은 추억이지 뭐 라고 하면서 이제 다 해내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그 어, 사십사 번 카드의 이런 조언을 잘 활용해서 기왕이면 내가 뭔가를 한다라고 하면 그렇게 좀 잘 유명세 타고 있는 곳들을 일정에 한번 끼워 넣어보는 것도 좋을 거고, 또 뭐 그런 과정 안에서 약간 이벤트 같은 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뭔가 이렇게 추첨 이런 이벤트 같은 거에 당첨되거나 뭐 이런 소소한 재미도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귀찮다 힘들다 해서 이렇게 일정 다 뒤로 미루고 누워 있거나 이런 거는 권하지 않는다. 아, 굉장히 좀 열심히 잘 한다라고 한다면, 아, 이렇게 뭐 쉬는 날에도 일 열심히 했다라는 거, 아니면 내가 뭔가를 그 열심히 해냈다라는 걸로 함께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그걸로 인하여 야, 저 사람 되게 대단한 것 같아 뭐 이렇게 좀 주위의 평판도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만일 오늘 내일 다 일하시는 우리 제나님들이라면 그렇게 땀 흘려 일한 것들이 굉장히 좀 더 이렇게 인정받아질 수 있는 피드백을 받을 것이며, 그게 아니라 정말 그냥 내 소중한 사람들과 내일은 오늘이야 뭐 일을 보낸다라고 하더라도 내일 그런 그 개인적인 사적인 일정을 보낸다라고 해도 이런 그런 명소라든가 뭔가 좀 유명한 곳 이런 곳들을 좀 끼워 넣어서 함께 뭐 데이트를 한다든가 일정을 보낸다라든가 하면 그 상대방의 그 만족도가 상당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내 노력한 만큼의 어떤 피드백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이틀이 되겠다라는 부분 잘 참고하셔서 기왕하는 거, 왜 우리가 열심히 노력했는데 상대방의 의중을 못 잡아내서 괜한 헛수고하고 나면 나도 힘들고 상대방도 힘들고 서로 지치고 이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 요때 움직일 때는 약간 요런 거, 유명한 거, 약간 맛집 뭐 요런 것들을 좀 끼워 넣으면 잘 먹히겠구나, 잘 통하겠구나, 요런 거 정도 팁으로 활용하신다면 아마 굉장히 좀 성과 있는 그런 이틀을 보내고 오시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금은 동 할 때 동색 컬러 나왔습니다. 동색 컬러 곁에 두시고 우리 분홍제나님들 요 그 좋은 카드 잘 참조하셔서 본인의 맞는 상황에 잘 끼워 넣어서 그 팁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이틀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더불어 내일까지 이틀 동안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자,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노란 제나님들의 이틀 동안의 타로 카드는 바로 저스티스 카드가 나왔네요. 일단 메이저 카드이기 때문에 영향력이 좀 강하겠다. 정의 카드죠. 공정하고 객관적이고 균형을 좀 지켜주는 그런 카드예요. 아, 이틀인데 우리가 오늘은 일정상 뭐 그냥 평이한 어, 일반 일정을 보낼 거고, 내일은 광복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쉬는 분들이 좀 많으시죠. 게다가 주말이 연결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약간 휴가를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전반적인 루틴의 에너지가 균형감이 좀 깨지기 딱 좋은 때거든요. 그쵸? 하루 더 쉰다라는 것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금토일 쉬네 라고 하게 되는 데에서 하루 더 쉼으로 인해서 내 뭐 어떤 이런 바이오리듬이라든가 뭔가 이런 게 오히려 더 좋은 쪽으로 발현이 되면 좋을 텐데, 그 하루 더 쉰 게 어, 이제 다음 월요일에 몸이 더 안 좋게 된다라든가, 뭐, 그러니까 삼 일간 무리해서 놀아서 <laughs> 뭐 그런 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균형감 좀 지켜주시는 게 좋겠다가 먼저 보이고요.
자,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만약에 이런 그, 그 이제 그 균형감과 더불어서 뭔가 함께하는, 즉 뭐 휴가를 가시거나 그럼 혼자 가는 것보다 뭐 대부분 함께 움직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 그럴 때에 뭔가 사람들과 나눠서 더치페이를 한다라든가 예산을 같이 분배한다든가 아니면 뭐 어디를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에서도 내가 독단적으로 판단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좀 의견을 수렴을 해서 다 같이 원하는 방향 쪽으로 움직여야 될 텐데, 이게 공정하지 않게 뭐 누군가는 좋지만 누군가는 굉장히 불만스러운 그런 일정을 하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갔다 와서도 탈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 그런 공정함, 객관성 유지, 균형감 뭐 이런 것들 조금 잘 어, 사이사이에서 좀 체크를 좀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는 부분 어, 함께 읽혀지네요. 그리고 이 카드가 나왔을 때는 이제 법적인 것과도 연결이 될 수 있다 보니 뭐 사소한 그런 어떤 신호위반 혹은 속도 위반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잘 걸리기 쉬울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뭐 고속도로나 요즘에 이런 데에서는 많이들 잡아내잖아요. 암행으로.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것들 아, 좀 잘 지켜서 다녀오시는 게 좋겠다라는 부분까지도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렇게만 한다라고 한다면, 자, 좋은 카드가 아주 기분 좋은 꽃 카드가 나왔어요. 뭔가 이 관계가 굉장히 잘 될 거고 그것으로 인해서 함께 움직였던 그 끝의 결과가 대단히 좋은 마무리로 될 거다. 그런데 대단히 공정해야 하고 대단히 객관적이어야 한다라는 것, 그리고 균형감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거기에 노력이라는 인풋을 넣었을 때에 이런 좋은 결과로서의 아웃풋이 나오는 거지. 아이 몰라, 일단 놀아. 아, 혹은 뭐, 아, 일단 밟아. 야, 오늘 좋아, 기분 좋아, 오늘 밤새고 노는 거야. 이렇게 해서 약간 이런 그 컨디션의 균형감을 못 지킨다든가, 아니면 난 이렇게 해서 가는 건데 무조건 나 이거 꼭 할 거야, 나만 원하는 걸 다른 사람들 원하지 않는 거 막 고집 피워서 했다가 괜하게 분위기 또 험악해진다라든가 이런 것들만 안 되도록 유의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같이 갔던, 같이 함께 움직였던 사람들과의 그 관계가 좋아질 수밖에 없을 거고 결과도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나갈 거다라는 것 어, 참고하셔서 어, 이틀 동안 잘 활용하신다면 일상에서도 혹은 어디에 가시는 그런 일정이라도 어, 모두 좀 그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오렌지 삼 톤 컬러 나왔습니다. 오렌지 삼 톤 컬러를 곁에 두시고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이틀간 공정함, 객관성, 균형감 딱 지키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 잘 보이시고 이렇게 꽃처럼 활짝 핀 모습으로 저희는 주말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제 리딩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